나를 사랑하는 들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어서 나의 주가 되시네. 나를 사랑하는 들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어서 나의 주가 되셨네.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나를 사랑하는 들이 나의 목자 되시어서 나를 항상 인도하리 주만 따라가리라. 나를 사랑하는 들이 나의 목자 되시어서 나를 항상 인도하리 주만 따라가리라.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주 오시면 천국에서 주님과 살리라 영원토록. 하나님 아버지, 주 은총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성유로한 3일 동안도 하나님께서 저희를 은혜로 인도하여 주소서. 오늘도 수요 저녁 예배로 주의 전에 올라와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기도하며 생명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금은 코로나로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출입하기가 불편하고 힘들지만 오늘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 심령들, 하나님 아버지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는 은혜로 우리 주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의 멍에는 쉽고 가벼우니 내게로 와서 배우라 말씀하신 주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잘 박힌 못과 같아서 아버지 하나님, 진리가 혼돈되고 어지러운 세상 속에 살 때에 아버지 하나님 방황하지 아니하고 푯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전진해 나가는 우리 주의 백성들, 우리 성수제일교회 성도들 삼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직장생활 또 사업을 하고 가정생활, 우리의 생활 범사에 힘들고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저희의 신앙과 삶을 연단시키는 기회로 알고 아버지 하나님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좇아 아름다운 직장생활, 가정생활, 사회생활 이뤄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빛이니 말씀하신 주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빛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빛이 되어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칼이 칼을 날카롭게 하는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 서로 아버지 하나님 예수 안에서 교제하며 함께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강건함을 얻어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역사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이제 영상으로 예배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찾으시는 아름다운 예배자들로 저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큰 은혜 베풀어 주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통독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28편 1절부터 9절까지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28편 1절부터 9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악인과 행악하는 자와 함께 나를 끌지 마옵소서. 저희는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저희의 행사와 그 행위의 악한 대로 갚으시며 저희 손에 지은 대로 갚아 그 마땅히 받을 것으로 보응하소서. 저희는 여호와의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저희를 파괴하고 건설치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시니 내 마음이 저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는 저희의 힘이시요 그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주 앞에 나온 여러분들과 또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다윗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그러한 내용을 절절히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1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고, 또 7절에 있는 말씀에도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시니 하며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는 그러한 태도를 우리는 여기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주께 부르짖으라.
주께 부르짖으라.
주께 부르짖으라.
주께 부르짖으라.
하나님을 믿은 성도 우리는 특별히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을 때 어떠한 이제 삶의 태도를 가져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간구하는 그러한 태도를 갖는 것이 중요한 줄을 믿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1절에 있는 말씀이나 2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2절에도 주께 손을 들고 부르짖을 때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부르짖으며 간구할까요? 왜 부르짖으며 하나님 앞에 기도할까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귀가 먹어서 소리를 지르며 기도하는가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부르짖으며 간구합니다. 아니, 왜 부르짖으며 한 나라의 왕이고 한데 전쟁에 나가서는 용사였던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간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왜 부르짖으며 기도해야 되고 다윗은 왜 부르짖으며 기도하였는가 하는 것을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찾아보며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막아 달라며 막지 말라며 간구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성도를 이끌어 주실 줄을 믿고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부르짖는 것은 왜 부르짖습니까? 귀를 막아달라고 간구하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귀가 이제 먹으셨다는 것입니까? 원문으로 보면 귀머거리처럼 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다윗은 부르짖으며 간구합니다. 다윗이 이렇게 열심히 부르짖으며 간구하는 것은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인가? 하나님은 성도를 이끌어 주시는 줄을 믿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간구합니다. 하나님, 귀머거리처럼 내 기도를 이제 못 들은 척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내 간구에 하나님 응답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다윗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간구합니다. 왜 그렇게 부르짖으며 간구합니까? 그 다음에 보니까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지금 다윗이 무덤에 내려가는 거 아무 소망이 없고 절망만 남았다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나의 반석이시여 내게 길을 막지 마소서. 주께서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얼마나 간곡한 마음을 가지고 부르짖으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까? 시편 40편 2절에 있는 말씀에도 보면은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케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다윗은 힘들고 어려운 자리에서 행하셨던 하나님의 귀한 일을 생각하며 그때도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셨으니 이때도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절에 있는 말씀에도 보면은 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간구하는 것은 <clears throat> 민수기 7장 8절부터 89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모세가 하나님의 성막을 다 만들고 그 안에 들어가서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 성막에서 말씀하십니다. 증거궤 위, 속죄소 위, 그룹 사이에서 자기 하나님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clears throat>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막에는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그런 이제 믿음을 갖고 있었어요. <clears throat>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성전을 지었습니다. 역대하 7장 15절에 있는 말씀에도 보면은 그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그렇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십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봉헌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성전에 들어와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했습니다. 왜 그렇게 그 방향을 향하여 간구했습니까? 다니엘서에도 보니까 다니엘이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하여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아뢰다, 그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간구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그곳에 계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윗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고 간구합니다. 하나님 나를 이끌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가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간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도는 어려울 때, 편안할 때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여기 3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악인과 행악하는 자와 함께 나를 끌지 마옵소서. 저희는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참 이 다윗은 이 사울의 칼날을 피하여 도망가다가 나중에는 적국인 블레셋 나라에 가서 살 때도 있었습니다. 참 얼마나 이 다윗의 형편이 극박합니까? 그러나 악인과 동료같이 그렇게 힘든 처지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구별하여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악인과 행악자와 함께 끌지 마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저 소돔과 고모라에 가 있을 때에 아브라함의 부르짖음과 간구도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를 저 소돔과 고모라에 보내어서 그 멸망할 소돔과 고모라에서 롯의 가족들을 이끌어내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악인과 행악하는 자와 함께 이제 멸망당하지 않도록 하나님은 성도를 구별하고 이끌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때로는 세상적이고 육신적이고 또 이제 죄악적으로 이렇게 사는 사람이 일순 잘 될 때도 있습니다. 다윗의 고민이 거기에 있었어요. 그러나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신 것을 믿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 앞에 호소합니다. <clears throat> 최근에 보니까 이 청와대 신문고라는 국민청원 홈페이지가 있는데 억울하고 또 아무리 노력해도 되지 않는 힘들고 어려운 부분들을 호소하는 그러한 이제 홈페이지가 그렇게 있더라고요. 많은 사람들, 하루에도 수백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거기다 청원하는데 이제 전혀 이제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청원을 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진짜 억울하고 힘들고 하시할 데가 없고 갑갑하고 이런 사람들이 거기에 호소해서 많은 사람들의 동정을 받고 그래서 이제 거기에 20만 명이 넘게 이 청원을 같이 해서 거기에 대해서 나라에서 이제 청원을 들어주고 문제를 해결 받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참 좋은 제도 같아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호소해도 이제 어떠한 반응을 얻을 수 없을지 몰라. 하나님은 모든 나라 민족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의 소원과 간구에 응답하시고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열왕기상 21장 1절부터 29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역사에 아주 악한 왕이 나오는데 아합이라는 왕이 나옵니다. 이 사마리아 왕궁 곁에 나봇이라는 사람이 포도원을 가지고 있었는데 조상에게 물려받은 포도밭이요 자기 자식에게 물려줄 그러한 포도밭이기 때문에 정성으로 그 포도원을 관리하니까 아주 탐스러운 포도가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그것을 지나가면서 보더니 왕이 <clears throat> 나봇에게 말합니다. 그 밭을 나에게 팔면 나물밭으로 만들려고 그러는데 좀 그러면 어떻게 했느냐. 그러니까 이 나봇이 하는 말이, 아니 포도밭으로 그렇게 한다 그래도 내가 팔 리가 만무인데, 이 좋은 포도밭을 나물밭으로 만든다 말이야. 응? 우리 선조에게 물려받은 땅이고 내 자식들에게 물려줄 것이기 때문에 만금을 준다 그래도 내가 못 팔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합 왕이 말입니다. 그 욕심이 나는 땅을 얻지 못해서 식음을 좀 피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았던 이 왕후 이세벨, 악한 이세벨 왕후가, 아니 당신이 왕이 맞소? 예? 그러면서 내가 처리할 테니까 두고 보라고. 그리고 이 나봇이 사는 동네 장로들에게 편지를 하나 보냈어요. 왕후가 보낸 편지를 받아들고 이 장로들이 말입니다. 비류 두 사람을 세워갖고 이 나봇을 이제 뭐합니다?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는 것을 들었다, 보았다. 그래가지고 이 나봇을 돌로 쳐 죽여. 주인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돈 한 푼도 드리지 아니하고 이 아합 왕이 그 나봇의 좋은 포도밭을 공짜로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합 왕이 말입니다. 어떻게 그 밭을 얻게 되는지 물어보지도 않고 나물밭으로 만들게 되었다고 좋아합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에게를 통해서 아합에게 말합니다. 그 나봇이 억울하게 이제 돌로 쳐 죽임을 당했는데 아무도 무서워서 그 죽은 나봇의 시체를 건드리는 사람이 없고 개가 와서 그 피를 흘렸는데 너와 네 가정이 그렇게 될 것이다. 예언한 대로 이 아합은 하나님 앞에서 그만 크게 이제 징계를 얻게 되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주 앞에 나오신 여러 성도님들이여, 선악간에 성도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있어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하나님 앞에 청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힘과 방패가 되어 주옵소서. 그렇게 청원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이끌어 주실 줄을 믿기 때문에, 확실하기 때문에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하나님, 나의 힘과 방패가 되어 주옵소서. 무덤으로 내려가는 사람과 같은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부르짖고 간구했더니 하나님께서 먼저 그의 마음속에 용기와 이제 성령 충만을 허락해 주시니 다윗이 힘을 얻어가지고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새 노래로 찬송하였다고 7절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8절에도 여호와는 저희의 힘이시요 그 기름 부음 받은 자의 구원의 산성이시로다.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저희의 목자가 되사 영원토록 드십소서. 그렇게 증거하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시편 91편 1절부터 7절에서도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십니다. 주의 백성의 산업을 축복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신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시편 23편 1절부터 있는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으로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당신의 백성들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시고 사망의 길과 같은 이제 그런 자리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고 힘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 정정원 집사님이 지난 토요일 날 그만 갑자기 몸이 안 좋아서 건대병원에 입원해서 아주 위급한 그러한 시간도 있었지만은 많이 회복이 돼 있어서 지금 2인실에 이렇게 계시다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성도들 위해서 큰 고비를 넘겼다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안심할 단계는 못하니까 여러분 면회는 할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 기도를 해주시고 오늘도 힘들고 어려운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 부르짖고 간구할 때에 역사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좋은 정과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하시는 우리 정정원 집사님, 아버지 하나님 원치 않게 이렇게 아버지 오랫동안 병상에 계시면서 하나님의 성전에 나오기를 소원하며 아버지 하나님 간구하는 우리 집사님 원치 않게 이렇게 어려운 고비가 있었다고 합니다. 하나님 그 연약한 부분들을 하나님 회복시켜 치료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능력이 많으시고 또 우리에게 힘을 주시며 은총을 더하여 주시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옆에서 간병하는 우리 김원정 집사님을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시고 영육간에 힘을 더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기쁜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잘 아버지 봉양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결과도 얻게 우리 주님 도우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시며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쓰는 우리 김원정 집사님 요셉처럼 하나님 축복하시고 은도회를 도하여 주옵시며 여러 형제들이 아버지 하나님 불신앙 가운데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 믿고 믿음으로 세우는 아버지 하나님 귀한 역사가 나타나게 우리 주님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의 백성들을 우리 주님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능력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무덤으로 내려가는 자와 같이 금박하고 아버지 하나님 힘든 가운데 있는 심령이 있습니까? 다윗처럼 부르짖고 간구하여 하나님이 행하시는 귀한 역사를 하나님 체험하고 아버지 하나님 은혜 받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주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내재 교통 역사하심의 은총이 오늘도 말씀을 듣고 아멘하고 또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의 요청을 한 귀한 가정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치료하심이 넘쳐날지어다.